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무자동화 추진 전략이에요. 우선은 사무자동화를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에 대한 그런 내용을 오늘 배우게 되겠고요. 사무자동화 접근 방식에는 이제 크게 전사적, 그 다음에 부분, 공통과제, 기기도입, 계층별, 업무별 이렇게 구분이 돼요. 그러니까 사무자동화를 우리가 적용하기 위해서 적용하는 방식들에 대한 것이고, 제일 먼저 나오는 이 전사적 접근 방식은 기업 내에 전체 모든 시스템을 분석을 해가지고 한 번에 처리하는 거죠. 전사가 뭐라 그랬어요? 전체 회사의 조직을 이라는 개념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이름, 이름도 어떻게 똑같이 써놔가지고 사람들 좀 어렵게 말이죠. 옛날 그 꼰대 교수님들이 이름을 정의한 겁니다. 원래는 이제 enterprise, attachment, 뭐, 어, 뭐 그런 거지. 근데 요거 enterprise를 전사라고 이야기해 놓으니까 좀 이상하게 느껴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부분 전개 방식이 있어요. 부분 전개 방식은 부분적으로 부분 부분 이렇게 나눠서 하는 걸 의미하는 거고요. 공통과제형 같은 경우는 그 업무들 중에서 이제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업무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결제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은 문서 처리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모든 업무에 이루어지니까 공통과제형 접근 방식, 공통적으로 이제 사용되는 것, 이런 것을 우리가 보는 거고, 다음에 이제 기기 도입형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이번에 팩스 하나 갖다 놓는다든지 <laughs> 아니면은 복합기 좋은 거 하나 갖다 놔서 뭐 좀 원활하게 업무를 진행할 수 있다게 있게 한다든지, 또는 이제 계층적으로, 계층이 뭐예요? 어, 경영층, 그 다음에 사무원, 뭐 이렇게 해가지고 구분이 되지 않습니까? 이런 것을 계층별로 접근하는 방식이 있고, 또 마지막으로 이제 업무별로 접근하는 방식도 있어요. 그래서 업무 종류하고 방향에 따라서 우리가 음, 접근하는 그런 방식들이 있겠죠. 우선은 제일 먼저 하나씩 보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전사적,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사무자동화 대상이 되는 전체 기업 내에 있는 모든 것을 한 번에 적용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좋기는 하지. 하지만 기업의 규모가 크면 클수록 적용하기가 어려운 단점은 있어요. 그죠? 사업 전반에 걸쳐서 문제점이나 개선점을 찾아가지고 추진하는 방식이고, 작은 규모의 조직이나 신설되는 조직은 우리가 할 때는 아주 적당하긴 한데, 뭐 삼성이나 현대 뭐 이렇게 대기업 같은 경우는 쉽게 적용하기는 좀 어렵겠죠. 어, 대신에 이제 한 번에 처리하다 보니까 이게 뭐 기간도 빨리 처리할 수도 있고, 또, 어, 뭐 추진력 있게, 야, 이번에 한 달에 끝내자, 뭐 이런 게 가능해서 뭐 어떤 규모나 투입되는 투자를 좀 줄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또 낭비도 줄일 수가 있어요. 왜 낭비가 줄어드냐면 전체적인 업무를 모두 다 분석하고 한 번에 처리하다 보니까 중복 시행되는 경우를 줄일 수 있는 거죠. 음. 그 다음에 검토 개시에서 시스템 구축 운영까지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소규모에 적당하다. 경영자가 밀어붙이지 않으면 어려운 상황이다. 아, 이런 것을 이야기하시면 되겠고요. 부분 전개는 이름 그대로 특정 영역을 골라가지고 걔를 추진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구가 가장 큰 부분부터 추진해 나가고 추진하기 쉬운 업무부터 하는 게 좋겠죠. 그래야 효과가 빠르니까. 또 전시효과 <laughs> 이런 것도 무시 못하고, 공통과제형 같은 경우는 전체 업무 중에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적용하는 거라고 이야기했고, 대신에 문제는 뭐냐면 이 공통과제에 해당하는 것을 선정하는 게 좀 어렵다. 아, 이러한 단점이 있는 거죠. 자, 기기 도입형 같은 경우는 필요한 부분에 시험적으로 사무자동화 기기를 도입해보고 점차 확대해 나가면서 사무자동화를 추진하는 것이다. 야, 이번에 복합기 예전에는 사십 피피엠짜리였는데 이번에 백 피피엠짜리로 바꿀 거야. 딱 했을 때 실제로 이게 가격 차이가 열 배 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어때? 야, 내가 이거를 한 천억 들여가지고 전 회사에 싹 깔 건데 이게, 이게 진짜 이게 효과가 있을까? 어? 복합기 바꾸는 게 의미가 있을까? 라는 것이 이제 의문이 들 수 있단 말이죠. 어, 그때는 하나 적용을 해보고 시범 서비스를 해보고 그리고 나서 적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요즘에는 행정도 이렇게 하잖아요. 예를 들면은 뭐 횡단보도에 빨간불 막 이런 거 드는 거 있잖아. 그지? 예, 이런 거, 그지? 사람이 지나갈 때는 파란불 되고 아닐 때는 빨간불 되고, 이게 전국에 한 번에 다 적용을 해요. 근데 이게 효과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을 거 아니야? 맞죠? 그래서 시범적으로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어, 이건 이런 데는 괜찮고 저런 데는 아니더라. 그리고 맞춰서 우리가 적용을 해주면 된다. 이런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죠. 다음에 이번에는 계층적인 거예요. 업무의 계층 또는 직위에 따라서 범위를 점차 확대 나가면서 추진하는 방식이고, 경영층은 자동 보고 시스템, 스케줄 관리, 회의 일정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하면 좋겠고, 사무원은 문서 작성, 파일 구축 이런 거, 신속한 의사 결정이 가능하고 신뢰성이 높아요. 계층적으로 적용을 하다 보니까 그 각각의 계층에 원하는 니즈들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분석도 쉽고 적용하기도 쉽고 뭐 이런 것들이 있다. 자, 업무별, 이것도 마찬가지로 계층하고 비슷하긴 한데 이게 업무의 종류나 방향의 흐름에 따라서 우선순위를 정해가지고 적용을 하고요. 대신에 이제 업무라고 하는 거는 일의 흐름이 있잖아요. 그래서 업무 흐름에 대한 파악을 충분히 한 다음에 또 신속하고 정확하게 우리가 처리를 한다. 또 업무라고 하는 거는 워크플로우잖아요. 일의 흐름. 그렇기 때문에 얘네를 충분하게 파악하고 설계하고 구축해야 된다라는 거. 해당하는 업무는 신속하고 정확한 처리가 가능하다. 그랬죠. 다음에 이번에는 이 사무자동화의 수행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적용할 것이냐. 우선은 상향식 접근 방식이 있고요. 다음에 하향식이 있고 전사적 접근 방식이 있어요. 전사적이라는 거 하는 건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죠. 그래서 뭐야? 기업 전체 내에 한 방에 빡 가는 거죠. 맞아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상향식하고 하향식을 절충한 방식이고, 최적의 시스템을 먼저 구축을 하고 추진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어요. 한 방에 끝내니까 어, 부수적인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거죠. 하향식 같은 경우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처리라는 거죠. 그러니까 위라고 하는 건 경영자죠. 최고 경영자가 요구하는 최적의 시스템을 구축하는 방식이에요.
결국은 뭐야? 사장 맘대로 하겠다는 얘기예요. 하향식은요. 사장이 야 이거 하자 그러면 쭉 하는 거죠. 사장이 제일 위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대신에 요것의 단점은 있겠죠. 뭐예요? 어, 사무원들의 실제적인 니즈를 파악하기가 좀 어렵죠. 맞습니까? 아, 그러한 좀 단점은 있다라는 거. 반대로 이제 상향식 같은 경우에는 기업의 최하위 단위부터, 즉 사무원도 그 최하 말단부터 우리가 업무를 개선해 나가는 것을 의미한다. 그리고 점진적인 사무자동화 추진으로 기존 조직의 거부 반응을 줄일 수가 있어요. 하향식은요, 거부 반응이 발생할 수 있죠. 아, 우리 사장님 뭐야 갑자기 이거 이럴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상향식 같은 경우에는 야, 우리가 원하는 거 해준대. 그래 그래? 그럼 어떤 게 필요하지? 이런 거죠. 대신에 이제 시행착오로 인해서 전체적인 비용이 증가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중복되는 것들도 많을 테고 하니까요. 요구되는 사무자동화 시스템 구축하는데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된다는 거. 제일 좋은 거는 뭘까요? 어, 그 회사에 맞게 잘 분석해서 처리하는 것을 의미하겠죠. 자, 이번에는 사무자동화를 추진하는 어떤 절차나 추진 단계에 대한 것을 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사무자동화 추진하기 전에 먼저 처리해야 될 일이 뭐가 있을까요? 환경을 정비하고, 그 다음에 제도개혁, 조직 및 체제의 재정비, 정보 시스템을 구축을 해줘야 돼요. 이게 정보 시스템 구축이 제일 어떻게 보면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이 정보 시스템이 이 회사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정보를 관리하기 때문에 그 정보를 토대로 해가지고 우리가 추진 방향을 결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일 먼저 뭐 해야 돼요? 추진 조직 구성해야 되겠죠. 위원장 딱 뽑아가지고, 야, 사장이 얘기하는 거죠. 야, 이번에 사무자동화 할 건데 내가 백억 줄 테니까 네가 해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담당자가 뭐 뽑힌 사람이 환경 분석하는 거죠. 야, 우리 회사는 상황이 이렇고 저렇고 저렇고. 그리고 요구를 막 이제 찾으러 다니겠죠. 뭐 설문조사도 하고 직접 대면 조사도 하고 막 이렇게 하고요. 야, 그 얘네들이 원하는 게 이거더라. 그래서 목표를 설정하고, 아, 그러려면은 이걸 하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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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절차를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 계획 수립하고요. 추진하고요. 운영하고 결과 분석하고 평가해요. 그래서 만족하냐 그러면 오케이 좋아. 아니냐 그러면 다시 올라가서 다시 계획을 수립하고, 이런 식으로 절차가 된다는 거. 간혹가다의 절차 출제됩니다. 어, 요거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환경 분석이에요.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실 것 같아요. 내적 환경과 외적 환경이 있죠. 내적 환경은 사무원의 구성원. 야, 뭐 재무과에는 뭐 직원이 몇 명이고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사무기기는 어떤 것이 있고, 야, 구조는 어떻게 구성이 되느냐. 외적인 거는 사무기기의 생산업체나 소프트웨어 개발업체, 통신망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가지고 야, 우리가 원하는 거대로 할 수 있냐라는 걸 보는 거죠. 아, 사장님이 백억 줬는데 사무기기 야 너무 좋은 거 쓸 수는 없잖아, 이런 거고. 소프트웨어도 마찬가지로 야, 이번에 우리가 기존에 일 버전 썼는데 삼 버전으로 이제 최신에 나왔는데 이거 삼 버전이 얼마나 좋은지도 파악해야 되겠고, 이런 거죠. 내적인 거는 사무 구성원이 야, 부서별로 보니까 A 부서에는 백 명이고 B 부서는 오십 명이야. 근데 걔네들의 업무가 막 엉켜 있어. 막 이런 거죠. 이런 것부터 우선 정리를 좀 하고 넘어가야 된다는 거죠. 다음에 요구 분석은 실제 사용자들한테 어떤 얘는 니네가 원하는 게 뭐야? 어, 뭐가 필요해? 예, 이런 것을 우리가 분석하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분석 방법에는 뭐가 있을까? 인적 요소, 관리 요소, 처리 요소 이런 것죠. 아, 우리 부서에 이제 과장님이 얘기하는 거죠. 아, 저희 부서 인원 좀 늘려주세요. 뭐 이런 것들. 몇 명이 부족해요. 어, 이런 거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거죠. 저희 복사기가요, 터졌어요. 아, 열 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거지. 자, 목표를 설정합니다. 면밀한 계획과 조직의 편성, 목적의 명확화, 전 사원의 인식개혁과 실천, 그 다음에 목표 실시에 따른 면밀한 분석, 검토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목표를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목표 설정할 때는 수행 주체에 따른 목표가 있고요. 각 부분별로 목표가 있고 시간에 따른 목표가 있어요. 그래서 수행 주체에 따라서 어, 개인 단위로 또는 단위 사무실 부분으로 또는 조직 전체로 구분할 수가 있겠고, 각 부분별 목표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최종, 부분, 세부 이렇게 나눠가지고 구분한다라는 거. 시간에 따라서 단기, 중기, 장기 요거 시험 문제 종종 출제됩니다. 그래서 단기 목표는 일, 이 년 안에 실행 가능한 거. 사, 오 년은요 얘는 중기예요. 십 년 이내는 장기 목표가 됩니다. 요거 객관식으로 출제가 몇 번 됐어요. 나머지는 모르셔도 되지만 얘는 기억하세요. 자, 계획 수립 시 고려사항에는 계획 수립 내용, 계획 수립 시 고려사항, 구체적 계획사항, 수행 방법 결정, 사무기기 구성 방법, 사무기기 선정, 어, 고려사항, 아, 요런 것들이 있다. 그냥 간단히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계획 추진에 있어서는 사무자동화 기초작업 단계에서는 규정의 정비, 문서의 형식, 문서의 규격, 용어의 통일, 코드의 표준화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고, 적용 범위 확대 단계에서는 기초작업 단계에서 나타난 문제점을 보완하고 사무자동화 기기를 활용해서 문서 작성, 단순 계산 업무 등을 자동화시켜 나간다. 공동 활용 단계에서는 컴퓨터와 각종 기기를 접속하는 네트워크를 구성해서 조직원 간의 원활한 의사 전달과 정보 교환을 가능하게 하고, 정보 시스템의 통합화 단계에서는 사무자동화의 완성 단계로 정보 처리 시스템, 각종 관리 시스템, 사무자동화 시스템에 통합되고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을 구축하게 된다. 이런 계획 단계가 있는 거고, 예, 뭐 간단하게만 보십시오. 예, 앞에서 제가 찍어 드린 것만 확인해 주시면 돼요. 이제 결과 분석에서는 각 단위 업무의 분석이나 서브 시스템 분석, 총괄 시스템 분석 이런 것들이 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평가 단계에서는 사전평가, 경제성을 보는 거죠. 야, 이거 투입했을 때 얼마나 나오겠어? 중간은 성능에 따른 거. 사후평가에는 시스템의 가치나 기술적 평가, 운영에 대한 평가, 경제성 평가를 우리가 하게 된다. 이렇게 살펴봐 주시면 되겠죠. 다음에 피드백에서는 사무자동화 도입에 따른 결과 분석 및 드러난 운영상의 문제점이나 미비점을 다시 되돌려서 어, 개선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는 것을 의미한다.
자, 그러면 이러한 사무자동화 추진이나 계획을 할 때는 뭐 어떻게 될까요? 과학적으로 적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사무자동화 계획과 추진에 있어서 시스템 과학과 행동 과학을 적용을 해요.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는 조직적인 거고 행동에 대한 건 사무원에 대한 내용이죠. 자, 시스템 과학의 적용에는 사무실을 하나의 시스템으로 자동화된 사무실 시스템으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사무실 시스템을 명확하게 정의하고 분석해야만 생산성을 높일 수 있다. 즉, 얘네가 무슨 일 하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일이 처리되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얘네 사무자동화를 적용합니까? 그지? 또 시험 문제에 종종 출제되고 있는 사무자동화 추진 시 선결 과제예요. 사무 환경을 정비해야 돼요. 야, 복합기 놀 땐 있어야 되잖아. 사무관리제도 개혁해야 되겠고, 조직 및 체제의 재정비. 제도 개혁은 뭐예요? 야, 이번에 전자결재 넣자. 응? 굳이 야, 이거 서류 들고 뛰어다니기 그렇잖아. 이런 거죠. 조직 및 체제의 재정비. 야, 이번에 보니까 우리는 과장 없어도 될 것 같아. 그냥 팀장만 두자. 뭐 이런 거죠. 정보 시스템 구축, 실시한 결정, 도입 교육 실시, 한계선 설정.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얘네를 먼저 선결 과제로 선정하고 해결하고 진행한다. 다음에 사무자동화 추진 전략의 종류에는 기술 집약 전략, 응용 항목 전략, 측정 전략 이런 아이들이 있다. 또 관리 전략이나 실행 전략, 교육 전략, 조직 전략 이런 것들 어, 시험에 자주 출제되지 않습니다. 간단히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아주 자주 출제되고 있는 아이예요. 사무자동화 추진 조직의 유형이에요. 전문 조직, 프로젝트 주도형, 위원회 주도형, 사용자 주도형, 전산 부분 주도형이에요. 사무자동화를 추진하기 위해서 전문가가 들어가느냐, 아니면 프로젝트 방식으로 하느냐, 사용자 방식으로 하느냐, 위원회 주도형으로 하느냐, 아니면 전산 부분을 어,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해서 각각의 추진 조직의 유형을 이렇게 결정하게 된다는 거. 다음에 네트워크 조직이 있네요. 네트워크 조직이라고 하는 거 딱 보니까 어떤 게 생각나세요? 다단계, 그지? 아, 우리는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는 업체야. 뭐 이런 거지. 가끔 사연 같은 거 들어보면 그러던데. 어, 저는 주변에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안 계셔가지고, 친구들 중에도 이런 거 하는 친구가 없어가지고, 아, 옛날에 한 명 있었나? 어, 근데 이제 그렇게 금-, 긴밀한 관계가 아니어서 잘 모르는데, 어, 이런 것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죠? 네트워크 조직이 뭐냐 이거죠. 전통적인 계층형 피라미드 조직이죠. 피라미드 조직. 야, 사장 있고 직원 있고 뭐 이런 형태로 되는 건데, 이런 경직성을 극복하기 위한 대안적 조직이에요. 보통은 네트워크 조직을 뭐라 그래요? 에, 팀 조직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얘네는 위계 서열과는 무관하게 조직 구성원의 개개인의 전문성, 지식성에 근거해서 자율권을 기초로 한다. 그래서 개인의 능력 발휘의 극대화, 제반 기능 간 사무 부분 간의 의사소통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한 어, 신축적인 조직 운영 방식이다. 외부 자원 활용을 통해 유연성을 확보하는 기업 간 네트워크를 지칭하는 것이다. 자, 이렇게 네트워크 조직으로 구성함으로 인해서 장점은 무엇이냐?
우선 계층이 거의 없고요. 조직 간의 벽도 없고 부분 간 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보통 우리가 부장님한테 뭔가 건의하기 어렵잖아요. 그지? 그래서 뭐 대기업들은 요즘엔 직급이 없잖아. 부장 이런 거 없고 그냥 뭐 책임 이렇게 이야기한다든지 누구누구 님 이렇게 얘기한다든지 한다고 하더라고요. 또 조직의 구성원들에게 자율과 책임이 오는 참여 정신과 창의성 발휘성을 극대화할 수 있다. 빠르고 신속한 업무 처리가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다. 단점에는 계층형에 비해서 소속감이 낮아요. 음, 당연하겠죠. 상대방에 대한 의존도가 강화되고 구성원들이 고정화돼서 네트워크 전체가 폐쇄되고 유연성이 저하될 수 있어. 야, 우리끼리끼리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비즈니스 인텔리전스예요. 업무를 지능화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기업에서 사용하는 소프트웨어군으로 기업 업무를 보다 합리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다. 합리적이고 지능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것. 주로 중간 관리자와 지식 노동자에게 복잡하고 일상적이지 않은 결정들에 대해서 컴퓨터 지원 기반을 제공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즉 간단한 업무는 야, 컴퓨터가 알아서 하도록 놔둬 이런 거죠. 음, 어떻게 보면 일종의 인공지능과 비슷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가지고 간단히 마무리를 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